눈에 보이지 않는 방사선을 사람의 감각으로 직접 감지하는 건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는 특별한 측정 장비를 사용해야 합니다. 방사선은 주변 물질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미세한 변화를 남기고 장비는 바로 이 변화를 포착해 측정합니다. 이것이 바로 방사선 측정의 핵심입니다. 쉽게 말해 마이크가 소리를 전기 신호로 바꾸듯 방사선 측정기는 보이지 않는 방사선을 전기 신호로 변환합니다. 이 신호를 읽어 방사선의 세기를 알아내는 것이죠. 방사선 측정에 사용되는 물질에는 기체, 섬광체, 반도체 등이 있는데요. 먼저 기체 전리를 이용한 측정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전리함과 비례계수관이 있습니다. 이 장비들은 방사선이 공기나 다른 기체를 이온화할 때 생기는 전기적 변화를 감지하는 원리를 사용합니다. 이제부터 전리함과 비례계수관이 방사선을 어떻게 감지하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기체 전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체 전리를 이용하는 방사선 측정기의 작동 원리입니다. 방사선이 기체를 통과할 때 기체 분자나 원자와 충돌하여 전자를 이탈시키는데요. 이 과정을 전리라고 합니다. 전리가 일어나면 양이온과 전자 한 쌍이 생기는데요. 이것을 이온쌍이라고 부릅니다. 이온쌍이 많이 생길수록 방사선의 에너지가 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온쌍의 수를 세어 방사선 에너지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 동안 만들어진 이온쌍의 수를 모두 합치면 방사선의 세기도 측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두면 이온쌍은 다시 붙어서 사라져버리죠. 그래서 검출기 안쪽에 전원을 이용하여 전기장을 만들어줘야 하는데요. 그러면 전자가 양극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 전자에 의해 전류가 발생하는 것이죠. 이 전자가 바로 방사선이 기체와 상호작용을 해서 발생한 변화입니다. 이 전자를 전기 신호로 바꿔 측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체 전리형 방사선 측정기의 기본 원리입니다. 전리함, 비례계수관, 그리고 가이거 계수관도 이 원리를 사용합니다. 이제부터는 전리함이 어떻게 방사선을 측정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리함은 가장 기본적인 방사선 측정기 중 하나입니다. 전리함 안에는 공기가 들어있지만 특별한 목적에 따라 적합한 특수 기체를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금속실 모양의 중심 전극이 있습니다. 중심 전극에는 높은 전압이 걸려 있습니다. 방사선이 전리함을 통과하여 안으로 들어오면 전리함 내부에 있던 기체를 이온화시킵니다. 즉, 자유전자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중심 전극에 걸린 높은 전압 때문에 전자는 양극인 중심 전극 쪽으로 움직입니다. 이때 미세한 전류가 발생하게 되는데 전리함은 이 전류를 측정합니다. 이때 전류가 클수록 방사선이 많이 들어왔다는 의미입니다. 전리함은 전류의 세기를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어 방사선의 양이나 에너지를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데 적합합니다. 따라서 환경선량 측정이나 표준선량 교정에 주로 사용됩니다. 다음으로는 비례계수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례계수관은 전리함과 비슷한 점도 있지만 다른 점도 많습니다. 비례계수관 안에도 기체가 들어있고 전극에 전압이 걸려있는 것은 같습니다. 하지만 전압은 전리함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방사선이 들어오면 기체가 이온화되고 이때 만들어진 전자들은 양극 쪽으로 빨려갑니다. 전압이 충분히 높아지면 전자들은 이동 과정에서 큰 에너지를 얻습니다. 이 에너지가 커지면 다른 기체 분자와 충돌해 새로운 전자가 방출됩니다. 이것을 가스 증폭이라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하나의 방사선이 많은 전자를 만들어냅니다. 즉, 출력 신호가 커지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특징, 증폭된 출력 신호의 크기는 방사선의 에너지에 비례합니다. 따라서 비례계수관은 방사선의 세기뿐 아니라 에너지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일정한 조건에서는 알파, 베타처럼 입자 종류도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체 종류나 전압 같은 환경 조건이 아주 중요합니다. 정리하면 비례계수관은 작은 신호도 크게 만들 수 있고 방사선의 세기를 측정할 수 있으며 방사선의 에너지 차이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알파나 베타 방사선을 구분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이번에는 전리함의 실제 사용 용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리함은 방사선의 양, 즉 방사선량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량 측정이 필요한 곳에 사용되는데요. 첫 번째 사례는 환경 방사선 측정입니다. 전리함은 오차가 작고 안정적이기 때문에 환경 방사선을 장기간 측정할 때 사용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국가환경방사선 자동감시망을 구축해 전국 245개 지점에서 환경방사선을 연중 실시간으로 측정 및 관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의료 분야입니다. 전리함은 방사선 치료기에서 나오는 선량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용도로도 사용됩니다. 치료기에서 환자에게 전달되는 선량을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는 기기의 교정입니다. 방사선 측정 장비의 기준값을 정할 때 전리함이 기준 장비로 쓰이며 이 전리함은 표준 전리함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정리하면 전리함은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측정 장비이기 때문에 환경, 의료, 표준 분야에서 널리 사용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비례계수관의 실제 사용 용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례계수관에서 만들어지는 출력 신호의 크기는 에너지에 비례합니다. 이 원리를 이용하면 알파 방사선과 베타 방사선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조건을 만족시켜야 하는데요. 그중 중성자는 가장 측정하기 어려운 방사선입니다. 그러나 핵반응을 이용하여 중성자를 알파선으로 바꾼 후 비례계수관을 이용하면 중성자도 측정할 수 있습니다. 해외 연구기관에서는 중성자 에너지 분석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미국과 유럽의 분석기기 제조사들은 비례계수관을 탑재한 XRF 장비를 판매합니다. 해당 장비는 저에너지 X선을 감지하여 원소 분석 또는 코팅 두께 측정을 합니다. 지금까지 전리함과 비례계수관을 중심으로 기체전리를 이용한 방사선 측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던 방사선을 보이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방사선 측정의 의미이자 핵심입니다. 감사합니다.